창원시의 새 야구장이 국내 최초로 100% 개방된 형태로 지어집니다. 이번에 결정한 설계안을 바탕으로 내년부터 공사를 시작해 오는 2018년에 완공할 예정입니다. 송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.
대학 교수 등 전문가들로 구성된 심사위원회는 6개 공모안 가운데 가고파 파크 설계안을 당선작으로 결정했습니다. 가고파 파크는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100% 개방된 형태로 쾌적한 관람 환경을 제공하고 야구장 정면이 공원처럼 조성된 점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.
홈구단하고 관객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다 돼 있고요. 그다음에 무엇보다 더 좋은 것은 동선이 아주 편안하게 돼 있고 주차장도 잘 돼 있고요.
지난해 신축된 기아 타이거즈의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가 지역민들의 새로운 명소가 되고 야구 관중이 증가한 것처럼 창원 새 야구장에 대한 기대도 큽니다.
야구장으로서의 기능과 지역사회와 어떻게 어울릴 수 있는 게에 대한 고민을 많이 담았던 대구나 광주하고는 조금 더 차원이 다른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좀 유의미한 경기장이라고.
국도비를 확보할 수 있느냐가 야구장 건립을 위해 창원시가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. 특히 경상남도가 200억 지원에 대해 여전히 난색을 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새 야구장 건립비 1,240억 원 가운데 국비가 290억, 도비 200억인데 도비 지원이 미뤄지면서 국비 확보에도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.
국비 신청을 통해서 우리가 2, 3년에 걸쳐서 받아내게 돼 있고요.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이제 5월까지 이제 국비가 신청이 되고 9년 전부터 예산이 반영될 겁니다.
창원시는 당선된 설계안을 바탕으로 내년 6월 공사를 시작할 예정입니다. KBS 뉴스 송현준입니다.